아, 다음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걸 고르시오. 자, 여기 조동사들 나와 있지요. 나는요, 되게 심각한 통증이 있네, 목에. 목이 되게 아프다는 거예요. 그럼 되게 안 됐다, 니는요. 이게 그 의사한테 간단 말이 그 진찰 받아봐라, 이 말이거든. 그럼 하는 게 낫겠어요? 의사한테 가보는 게 낫겠어요? Had better이 낫겠지요. 자, may로. 자, can이랑 may로 짬뽕으로 쓸 수 있을 때는 뭐야? 자, can이 할 수 있다. 가능. 가능을 나타낼 때는 짬뽕으로 못 써요. 이거 허락을 나타낼 때, 해도 된다를 나타낼 때는 두 개, can이나 may나 짬뽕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자. 당신요, 음, 상상한데 세상을, 세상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뭐 없이, 인터넷 없는 세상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음, 할 수 있다. 이건 가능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당신은요, 어, 수리한데 거의 모든 것들을 with the right tool. 어, 이거 올바른 도구를 가지고 거의 모든 것을 수리할 수 있습니다. 이건 능력을 나타내니까, 어, 능력 가능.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야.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춤을 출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타일로, 뭐로부터 재즈로, 재즈하고, 아, 재즈에서부터 힙합까지 다양한 춤을 출 수 있습니다. 어, 되게 춤을 잘 추는가 봐. 자, Can I have some juice? 어, 제가요, 이 테이블 위에 있는 주스를 좀 마셔도 되겠습니까? 지금 허락을 요구하는 거지, 해도 되겠습니까? 음, 이게 좀 다르네. 능력은 아니지. 할 수 있다가 아니잖아. 해도 되겠습니까? 요청하는 거지. 얼마나 빨리 당신은요, 백 미터를 달립니까? 어, 능력을 나타내는 거잖아. 가능합니까? 음, 답은 사 번이겠네. 자, 완성해 보시오. 자, 영작할 때는 은는이가를 먼저 찾으라고 했어요. 너는 you 어머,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가 생각이 나지요. 어, 말할 필요가 없다. Tell. 나에게 너의 계획을, 너의 계획에 대해. You don't have to tell 누구한테 나에게. 무엇에 관해 당신의 그 계획에 관해서. 자, 이렇게 적으면 되고, 어, 선생님, 또 이런 사람 있대. Don't have to 쓰면 되는데, 아, 좀 배워가지고 don't need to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또 맞아요. 그리고 또 don't have to 싹 다 지우고 need not 적어도 괜찮습니다. 네, 사 번 있나? 너는 소란을 피우지 않는 게 좋겠다. 또 had better인가 봐. 니는요? 어, had better 않는 게 좋겠다. 할 필요가 don't have to. 어, 한, 어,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게 had better이네. Had better. 소란을 피우다. 소란을 피우다 뭐야? 음, 근데 하지 않는 거니까 조동사 had better 뒤에 not을 붙이는 거고요. 소란을, 자, 시- 너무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거잖아. Make 동사 씁니다. 음.
자, 의미가 다른 하나를 쓰시고, 음, 보통, 그래, can은 대표적이게 그래, 할 수 있다, 뭐 해도 된다, 이런 뜻인데, 요 can이 의문문으로 쓰이잖아? 그러면 백 퍼센트는 아닌데, 대개 뭐뭐 해주시겠습니까? 가능 아니고, 뭐뭐 허락을 구하는 그런 느낌이야. 일단 보자. 야는, 로라는요, 음, not find. 찾을 수가 없었어요. 어떠한 것도, 먹을 어떠한 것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이건 뭐 가능, 능력. 음. 자, 감사합니다. 당신의 그 도움에 나는요, 시험에 통과할 수 있었어요. 이것도 능력, 할 수 있다. 뭐 그런 느낌이니까. 당신요, 나에게 길, 자, National Museum, National Museum으로 가는 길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알려주시겠습니까? 이 말이야. 해주시겠습니까? 이 요청인 것 같은데. 삼 번이 답인데 뒤에 것도 보자. 그는 굉장히 아팠어요. 그래서 그는요, 어, 어저께 학교를 갈 수 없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가능이잖아. 갈 수 없었습니다. 나는요, 어, 잠을 잘 잘 수 없었어요. 지난밤에. 이것도 능력, 가능. 이런 요청이네. 자, 다른 하나, 하나를 묻는 거네. 자, must는 뭐야? 해야 한다. 강한 의무, 뭐, 뭐, 강한 충고, 이런 거였지? 그리고, 뭐, 뭐, 임에 틀림이 없다. 강한 추측 같은 걸 나타낸댔어. 탐은요, 이 완성해야 된대. 그의, 뭐, 보고서를 언제까지? 열 시 정각까지 해야만 합니다. 이건 해야 한다. 자, 수자는요, 어, 틀림없이, 아픔이 틀림이 없어요. 뭐 한 후에 그녀가 그녀의 힘든 일 후에, 어, 되게 열심히 일한 후에, 그러면 hard work. 음, 그럼 이 뭐야? 뭐, 뭐, 임에 틀림이 없다. 야가 추측이네. 그럼 야랑 야랑 다른 거잖아. 그럼 삼 번 보고 답이 나오겠네. 그녀는요, 음, get angry, get 뒤에 형용사 나오면 뭐라고 했지요? 형용사를 가지단가? 아니지요. 형용사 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녀는 화가 나게 되는 거야. 그냥 화가 났어. 어, 뭐, 뭐 때문에. 아, 뭐 때문이야. 이거 at his rude. 어, 그의 그 무례한 행동으로 인해서 얘가 화가 난 거야. 그 화가 났으면 틀림이 없다. 그치요? 화가 나야만 한다. 뭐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돼요. 가장 뜻이 자연스러운 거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삼 번인 것 같은데. 근데 좀 아리까리 할 수도 있잖아? 그럼 사 번까지 해보자. 무엇인가 있네. 음, something이 있대. 어, 박스 안에 무엇인가가 있음이 틀림이 없어. 추측인 것 같아요. It looks 어, so heavy. 되게 무겁기 때문이네. 되게 무거우니까 뭐가 있으면 틀림이 없겠지? 다 추측을 나타내겠네. 그러면 답이 일 번이라고? 일 번이네. 오 번도 보자. 그 소문은요, 그에 대한 소문은요, 진실임에 틀림이 없네. 자, 일 번입니다. 그리고 must 뒤에, 요거는 좀 다르지만은 be가 나오잖아? 그러면은 대부분 추측일 가능성이 높다. 뭐, 뭐 이미 틀림이 없다.
자, may 나왔네. 음, 이건 약한 추측 혹은 허락을 나타내는 거. 음, 찾아보자. 제이는요, 동의한대. 어, 그 의견에, 어, 동의할지도 모르겠네. 뭐 약간 추측 같은 거 나타내겠네. 그녀는요, 필요로 해. 약간의 그 도움을. With her project. 어, 그녀의 프로젝트를 하는데 약간의 도움이 필요할지도 몰라. 음, 어, 약간 추측. 이 두 개 맞네, 그러면. B는요, 늘지도 몰라. 학급에, 그 학교에. 음. Because he woke up late. 어, 왜냐하면 그는 늦게 일어났기 때문이야. 추측. 머시기가 있네. 무거운, 무거운 rain이 아니고 폭우라고 하는 거야. 무거운 비니까는. 폭우가 나중에 올 것 같은데. 그래서 우산 갖고 가. 자, 니는요, visit us. 우리를 방문해도 됩니다. At any time. 언제든지요. 이 허락을 나타내는 거잖아. 니 뭐뭐 해도 된다. 이 오 번입니다. 공통으로 들어갈 거. 자, you speak a little bit slowly. 어, 조금 더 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럼 can you, could you, 어, 근데 will도 되잖아. Will you 해주시겠습니까? 일단 요 세 개고, 이 아닌 것들 must, may 다 지압이고, 그러면 the weather was fine. 어, 날씨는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바깥에서 놀 수 있었습니다. can을 가도 could가 맞겠네. 이 과거니까는. 그럼 could, 요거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 번입니다. 자, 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 즉, 앞에 거 먼저 보려니까는 뒤에 better이 보이지? 그럼 had가 답일 것 같은데 일단 찍고 위에 한번 넣어보자. 마이크는요, 해야 했어. Take care of 돌본대. 그의 어린 남동생을 어제 돌보아야만 했습니다. 이건 had to네. Had better의 그 had하고 다른 거지. 얘는 하는 게 좋겠다. 조동사로 쓰인 거고요. 이건 have to의 과거야. 어, had to 해야만 한다. 자, 어법상 알맞지 않은 부분, 이거는, 자, by 나오고요. 언제까지? 지난 금요일까지 학생들은요, 끝내야만 했어. 그들의 과제를, 음, 프로젝트, 아, 그들의 프로젝트를. 그럼 요거는 have가 아니고 had로 바뀌어야겠지요. 자, 주어진 의미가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우리는요, couldn't see each other for a while. 우리 잠시 동안 서로를 볼 수가 없었어요. Be able to 쉽지요. Be able to인데 과거니까 과거 아닌 거 다 지우고요. 그리고 we니까는 was 안 되겠지. Was 다 지우고요. 둘 중에 하나네. 뭐가 틀렸노? 아, 부정이니까 부정. Weren't able to 하면 되겠지요. 자, 우리말의 조건. 너는 천천히 먹는 게 좋겠어. 중학교 시험에는 이렇게 나온다고. 조건이 나오고 조건에 맞게 써가야 되거든. 문제 바로 보지 말고 조건을 잘 읽어봐. 주어 동사를 포함하여 문장을 쓸 거. 음, 이해가 되지. 주어진 단어를 모두 활용해야 된대. 단어 어디 있어? 여기 있지요. 필요한 경우 단어를 추가해도 된대. 음. 너는 천천히 먹는 게 좋겠어. 니는요. 너는 은는이가 찾았어. 뭐뭐 하는 게 좋겠어. Had better 적고 뭐, 먹는 게 좋겠어. Eat. 뭐. Had better 뒤에 동사 원래 모양 오는 거지요. 천천히, 어, slowly. 이거 보면서 하면 돼요. 자, 물 좀 마시겠습니까? 이건 would가 나왔네. 음, Would you 마시다. Drink. 물 좀이잖아. 음. Would you, 응? 아, 아. Would you drink가 would you like to drink 하면 되겠네. Would you like to drink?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본 would 나왔지? 여기도 would you도 돼요. will도 되고. 저 보니까 생각이 나. 자, 오른쪽 페이지 다시 봅시다. 네. 속성 알맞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모두는 잘 봐야 돼. 모두. 자, 일단은 will 나왔지. 어, 이거는 have, used to 동사 원형까지 맞는데 나는요 옳지 않은 거 고르 옳지 않고 나는 하곤 했어. 늦게 일어나곤 했어. 방학 동안에 이건 맞겠고 you have to 해야만 합니다. 다시 씻어야 됩니다. 모든 더러운 옷들을. 당신은요 음, had better 뒤에 not이 와야 되지. 그래도 이게 맞잖아. 이거 아니고. 자, 일단 일 번 찾았고 사 번 찾았어. 음, 우리는요, 음, 해야만 했어. 취소해야 됐어. 우리 여행을 뭐 때문에? 나쁜 날씨 때문에. 맞는데? 그럼 일, 사 번인가 답이? 어, 그렇지. Due to는 전치사인 거 알지요? 음, 이것도 하자. Because. 이것도 다 때문에, 뭐뭐 때문에잖아? 요거는 접속사. Because of는 뭐야? 전치사. 이거 시험에 중일 땐가 중이 땐가 나오지요? 전치사. 그게 그 전치사니까 뭐야? 명사 나오고요. 이 접속사니까 문장에 나오는 거야, 뒤에. 야, 나 아까 뭐라고? 전치사니까 bad weather이랑 하나. 어, 그래, 저 명사가 나온 거야. 자, 우리는요, will not spend. 어, 조동사 뒤에 not 오는 거 맞고 동사 원형까지 맞지요. 우리는요, 많은 돈, 어, grocery this week. 이번 주에 그 식료품에 많은 돈을, 돈을, 돈을 쓰지 않을 것입니다. 음, 이렇게 안 맞, 맞잖아. 어. 당신은요, 어, cannot leave, 떠날 수 없어. 어, The classroom before the bell ring. 어, 종이 울리기 전까지는 떠날 수 없습니다. 참, 이거는 맞는데. Cannot 선생님 얘기했지요. 조동사는 원래 그렇게 뒤에 not 붙이는 거 맞아요. 원래 띄우고 붙이잖아. Will not 이런 식으로. 그런데 can만 있잖아. 따로 그 안 띄우고 옆에 바로 찰싹 붙여 써야 돼. 이렇게. 어쨌든 보자. He has to not hurry가 뭐고. 자, 이거 뭐 도, 이 has to 나왔으니까 had better이 아니야. Doesn't 해야겠네. 이 not은 있으면 안 되겠지. 조는요, 음, you, 이 뭐야? Used to. Used to가 들어가야 되겠네. 조는요, 뭐 하곤 했어? 도왔대. 그의 아버지의 일을 in this house, 이 집에서. 이게 답이고, 학생들은요, must 뒤에 not 붙이는 거 맞지요? 하지만, 이 조동사니까 동사 원래 모양이 나와야 되지요. 학생들 해서는 안 돼. 이거 컨닝하는 거야. 시험에서 컨닝하면 안 돼요. 음. 그래서 답이 뭔데? 삼, 사. 아, 오, 오도 있네. 음. 음. 십오 번에 보자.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요런 문제에서 중학교에 나온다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우리 중학교에서 나온다고. 음. 음. 자 보자. 알맞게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이게 일일이 다 찾아도 돼. 찾고 여기 빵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 시간이 걸리잖아. 음. 부득부득 하려면은 소거를 한다고 했지요. 자, 스티브는요, didn't have to ask. 어? Didn't have to ask. Asked 하면 안 되지요. Didn't have to 뒤에 동사 원래 모양 와야 되지요. 음. Ask. 그러면 에이원이 일단 틀렸다, 아이가? 그럼 A를 다 지워버려. A 들어있는 애를. 두 개나 지워진 거야. 벌써 일 번 했는데. 당신은요, must pull. 어, 해야만 합니다. 잡아당겨야 되는 거야. 어? The cat's tail. 아, 당신은 잡아당겨서는 안 됩니다. 고양이 꼬리를. 자, not의 위치가 어때? Must not이 돼야 되겠지. 그럼 B도 틀린 거야. B 있는 애를 다 지워버려. 어, 그럼 답이 오 번이네. 오 번 맞나? 음, 이렇게 푸는 거야. 쉽지? 시간이 남을 때, 혹은, 어, 그래, 시간이 남을 때 이거 다시 확인하는 거야. 이걸 찍고 넘어가고요, 실전에서는. 자, 맞는 거 볼까? What will you do on your trip? 언니, 그 여행 중에 뭐 아끼고, 이건 맞고요. 대부분의, 어, Mongolian, Mongolian 사람들은요, 모든 Mongolian 사람들은요, 거의 모든 Mongolian 사람들은 살 수 있어요. 말을 탈 수 있습니다. 맞잖, 음. Almost every Mongol. 아, 아니구나. 조동사 뒤에 동사 원래 모양 와야 되잖아. 이 틀렸고요. 이 틀렸어. 당신은요, 되게 피곤해 보이네. 니는요. Had better 뒤에 동사 원형 오는 거 맞지요? 어, go to bed early. 좀 더 일찍 자는 게 좋겠어요. 이도 맞고요. 당신은요, 사진을 찍어서, 찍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당신은요, 플래시 터트리면 안 돼요. 음, 이 맞지요? 어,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예요. 퍽퍽퍽 이렇게 빨리 지우면서 푸는 거야. 음, 이거 맞고, 이거 뭐 틀렸고, 뭐 이런 식으로 풀면 안 돼요. 시간이 없잖아, 시간이. 어, 시험은 시간 싸움이야. 자, 여기까지 끝.